와, 역시 마지막 화 전이라 그런지 너무 내용도 많았고 재미도 있고 반전도 있었는데요. 지금 드라마가 끝난 뒤에 영상 제작을 준비하다 보니까 무척 흥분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래도 리뷰해야 되니까 좀 정신 차리겠습니다. 드라마 초반에 심수련과 구호동은 복수를 시작했습니다. 해패 사람들과 키즈들, 민설아를 괴롭혔던 것들을 조사받고 세상 사람들에게 천서진, 주단태의 불륜 사실을 퍼뜨리고, 그렇게 충격을 받은 은별이는 천서진의 약을 먹고 죽기 직전까지 도달하고 아이들도 학교에서 놀림을 당하고 싸웁니다. 근데 솔직히 잘한 게 뭐 있다고 당당한 석경이가 심수련에게 대드는 것을 보면서 좀 어이없었습니다. 천서진은 주단태에게 버려지고 주단태의 여자가 오윤희라는 걸 알게 됐고, 청하재단 위기에 주단태도 잃고 딸마저 위험한 상태여서 완전히 무너지기 직전인 상태까지 가버리게 됩니다. 근데 정말 악역인데 이때만큼은 진짜 불쌍했던 천서진이었어요. 그리고 심수련은 계속 오윤희에게 자백을 요구했고, 오윤희는 살인자의 딸을 만들기 싫어서, 근데 자백을 하지 않으면 배로나가 위험해질 것 같았기 때문에 심수련을 막기 위해 급급했지만 방법은 따로 없었고 베로나의 말을 듣고 왠지 자백하러 가는 듯 했었습니다. 심수련은 양집사의 전화를 받고 아이들 때문에 급하게 집으로 갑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살인을 당했고 오윤희에게 범죄를 뒤집어쓰고 뉴스로 소식을 접한 로건리는 주단태의 무리에게 납치되고 오윤희는 심수련이 죽기 전 한 말을 듣고 범죄를 인정하면서 드라마는 끝납니다. 근데 너무너무 아쉬웠던 게 심각한 상황에서 긴장되는 상태에서 로건리 폴드 피피엘은 좀 아니지 않나 싶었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제작하려고 준비 중인 예상 예측 몇 가지 만들었고 저번 이십 화 예고 리뷰를 하면서 심수련이 죽지 않을까? 라는 말을 넣었다가 뺐었습니다. 심수련은 시즌투에서도 왠지 출연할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 같이 넣어야겠다 했는데 정말로 그렇게 됐네요. 그리고 주단태는 오윤희에게 처음부터 뒤집어 씌울 것을 계획했던 것 같아요. 집에도 씨씨티비도 주작돼 있었기 때문이죠. 어떻게 보면 여기서 더 확실하게 느껴지는 건 양집사가 석훈석경의 친모라는 게 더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사실 기은세 배우님이 특별 출연한다고 하셔서 친모의 후보에 올랐던 건 사실이지만 김 기자 역할을 맡으셨기 때문에 아마 오윤희 역할을 도와주는 조력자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내일 마지막 회니까 어떻게 될지 기대해보겠습니다.